어, 오늘 우리가 읽게 될 본문은 다니엘서 오 장과 육 장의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까지는 제법 흥미진진한 신앙의 스토리들이, 신앙의 이야기들이 기록되고 있죠. 그 모든 이야기들은 하나의 방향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다. 보여지는 그 권세자들 위에 참된 통치자가 계신다 라는 메시지이고, 이것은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위로와 도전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권세자들 앞에 서 있는 그들의 처지는 포로였고, 그 권세자의 어떤 힘에 의해서 운명이 갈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을 붙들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됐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오 장에 보게 되면 벨사살 왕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벨론의 이제 마지막 왕인데요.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벌이는데 오늘 그 잔치 가운데, 그 연회장 가운데 허세를 부리면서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가져온 성전의 그릇들을 가져오게 합니다. 어, 그래서 그 성전 그릇에 있는 그릇을 가져와 가지고 그것에 술을 따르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되죠. 어, 어떻게 보면 참 교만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요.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려진 그릇을 자신의 쾌락의 도구로 전락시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 절 보시게 되면 한쪽 벽에 왕이 보이는 그 한쪽 벽에 손가락들이 나타난 겁니다. 그것부터가 얼마나 좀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리고 써 내려가는 글들을 보게 된 것이죠. 어, 그 써 내려가는 글들을 쭉 보는데 이제 두려움이 급하게 임한 겁니다. 그래서 칠 절 하반절을 보시게 되면은, 육 절 하반절을 보시게 되면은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라고 되어 있죠. 다리를 벌벌 떨었다는 겁니다. 낯빛이 바뀌고 다리를 벌벌 떨고 두려움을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아무도 해석을 하지 못하더라는 거죠. 그때 십 절 보시면 왕비가 그 상황 속에서 제안을 하기를 이전에 지혜로 느부갓네살의 그 고민을 덜어주었던, 모두가 풀지 못했던 것을 해몽하고 풀어주었던 다니엘을 소환하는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거룩한 신의 영이 함께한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를 불러 어, 그를 부른다면 이 문제가 다 해결될 것입니다. 그는 꿈을 해석하고 은밀한 일을 잘 드러내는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에 십삼 절 보시면 다니엘을 부릅니다. 그리고 나서 다니엘에게도 네가 이 문제를 풀어준다면 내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너를 통치자로, 세 번째 통치자로, 그리고 자주색 옷을 입혀주고 온갖 것을 주겠다. 존귀하게 하겠다. 이런 말이겠죠. 그런데 다니엘이 말합니다. 우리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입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오 장 십칠 절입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하리이다 하면서 그 왕의, 왕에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는 것들을 보게 되고, 어, 그가 교만하게도 성전의 그릇으로 술을 마셨던 것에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들임을 쭉 이야기하게 됩니다. 써졌던 글은 다른 것이 아니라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많이 들어보셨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메네란 말은 끝났다, 날수를 세어, 어, 계산하는 게 끝났다라는 겁니다. 데겔이란 말은 부족하다라는 말이고, 베레스란 말은 나누겠다라는 말입니다. 합쳐보면 왕의 행위를 하나님께서 다 지금 세고 계시고, 세봤더니 하나님의 기준에 이르지 못해서 마지막에 베레스, 결국 이 나라는 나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나라의 운명을 예언하는 글이었습니다. 이걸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무너졌을까요? 그래서 개운하기도 했지만 두려웠을 것입니다. 근데 삼십 절 보시게 되면 결국 그 일이 그날 밤에 이루어집니다. 삼십 절입니다. 오 장 삼십 절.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새로운 나라가 등극하게 됩니다. 어, 흥망, 흥청망청했던 기쁨으로 허세와 기, 허세의 기쁨으로 가득했던 연회장이 어, 갑자기 낯빛이 바뀌는 두려움의 현장이 되었고 그날 밤 그는 죽습니다. 이게 모두 하루 만에 일어난 일이에요. 어, 이런 모든 일들이 오늘 이 성경에 기록되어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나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일고, 하룻밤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영, 제국의 영광을 보게 하신 거죠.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하룻밤에 무너질 뿐이다. 그리고 나서 새롭게 등장한 다리오 나라는 이제 육 장부터 이야기 되는데, 육 장에서 보게 되면 다리오가 이 다니엘을 그대로 등용합니다. 오 장과 육 장이 나라가 바뀌었는데 다니엘은 여전히 그 나라의 일을 감당하고 있고 그 고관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고, 특별히 다리오가 통치하는 왕, 메데베사의 나라에서는 총리들 중에 총리가 됩니다. 그래서 큰 역할을 감당하겠죠. 이거를 시세했던 총리들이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걸고 넘어질까 하다가 결국에는 흠을 잡을 수 없는 상황에서 그의 신앙의 문제를 이용하게 되죠. 금령을 임의로 만들어서 누구든 왕 외에 다른 곳에서 절하는 자를, 의지하는 자를 벌하십시오. 사자의 밥이, 사자굴에 넣어주십시오. 라는 것을 조서를 만들고 왕은 뭣도 모르고 도장을 찍습니다.
그런데 십 절 보실까요? 십 절 읽고 말씀을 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이 구절이 이제 다니엘의 모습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그는 그 상황을 알면서도 타협하지 않고 어, 문을 열고 예전에 해뒀던 대로 창문을 예루살렘을 향하고 하나님에 의지하는 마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시간이 제한되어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창문을 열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창문이 예루살렘을 향했다는 겁니다. 어, 이 타지, 타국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었다는 것은 성전이 있는 그곳을 바라봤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을 바라봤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뜻입니다. 어, 그런데요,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함께 볼 것은 오늘 이 육 장에서의 오늘 다니엘의 이 모습은 이스라엘의 모습이 되었어야 했습니다. 오 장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아무리 위세당당한 권세도 하룻밤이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형편에서도 창문을 닫지 말아야 된다. 이게 오늘 이스라엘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셨던 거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서 있어야 된다라는 것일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것은 <clears throat> 나라가 바뀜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뭘 보여줄까요? 나라가 아무리 예, 바뀌는 상황에서도 다니엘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은 세상 나라의 역사는 예, 흥망성쇠를 더해가지만 다니엘이 상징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일 겁니다. 또한 이 땅에 살아가는 신자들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도 신자라는 이름 때문에 고생을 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백성다움을 지켜갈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자신의 자리를 지켜갈 수 있음도 보여줍니다. 그러기에 충성의 대상은 하나님 외에 다른 데 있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다니엘이 정치적으로 정략적으로 나라가 바뀔 때마다 그때 모양을 잘 바꿔가지고 그 어떤 정치적인 계략 속, 그 헤아림 속에서 어떤 그런 이 위치를 지켰던 게 아니라, 다시 말해 나라에 충성해서 어떤 왕에게 충성해서 얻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한 가운데 지킬 수 있었던 자리였다는 것이죠. 이런 모든 내용들을 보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오늘 찬송의 고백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 있어요. 여러분, 다니엘이 지금 나라가 바뀌고 한 번 더 이제 고레스로 바뀌는 그 시점이 있죠. 페르시아로 바뀌는 때인데 그때도 여전히 자리를 지킵니다. 나라가 바뀌고 세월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어, 육 장 정도의 다니엘의 나이는 제법 나이가 든, 예, 늙어짐의 때입니다. 보통 우리 주일학교 주일학교 교과서를 보게 되면 간혹 삽화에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질 때 상당히 젊게 나옵니다. 어린 다니엘, 나이가 되게 칠십 세 이상 됐던 나이고. 무슨 말을 보여줄까요? 다니엘이 이때는 청년도 아닙니다. 장년도 아니고 늙어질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창문을 열고 기도합니다. 그의 숱한 세월 속에 쌓였던 그런 연륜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들이었고 결국은 그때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국의 역사 속에서 한 신자로서, 제국의 역사 속에서 그 시대에 하나님 뜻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는 끝까지 신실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단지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 이것만 볼 게 아니라 다니엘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쌓여갈수록 여러 숱한 인생의 길을 지나고 그래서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한 앎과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이해가 우리의 오늘의 삶에 더 의지해야 될 삶의 문제 앞에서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는 근거가 되고 있는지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세월이 쌓여갈수록 여전히 우리는 의지할 것들이 많고 기도해야 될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이럴 때 오늘 다니엘이 여전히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늘 하던 대로 무릎을 꿇었던 것처럼 특별히 그 상황이 자기의 생명의 위태한 상황이었지만 다급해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여전히 그의 인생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봤던 것처럼 그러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려움 속에 단순히 기도했다 이걸 넘어서 숱한 세월 속에서도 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섰다. 오늘 이에 이 말씀을 통해 보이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주일 말씀처럼 흩어질 수 있지만 흐트러지지 않는 다니엘의 모습이 오늘 기도의 모습으로 드러났던 것처럼 우리 삶의 숱한 인생의 바람들이, 세상의 바람들이 우리를 흔들 수 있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고 끝까지 우리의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심을 보일 수 있는 일들에 쓰임받는 우리 모습 되시길 바랍니다. 한 나라의 왕이었던 벨사살이 교만하게 벌였던 그 잔치의 끝자락은 그의 자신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는 그 운명이 그렇게 끝날 줄을 알고 있었을까요? 예측 못했을 겁니다. 세상에 위세장당한 사람들을 우리가 봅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그 무엇이 대단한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거 다 하룻밤에 무너질 만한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거두시면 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와닿으셔야 됩니다. 내가 붙들 수 있다고 붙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놓치지 않는다고 놓쳐지지 않는 게 아닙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의 인생 다 해갈수록 우리의 마지막은 아, 참 저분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던 인생이다, 이렇게 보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시작이 오늘 하루의 시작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기도하시는 우리의 복된 하루의 시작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